어, 이거 맛있겠다.
이게 이게 밥알이야. 이걸 먹어. 이걸 먹어봐. 달라. 완전 달라. 씹히는 게 달라.
너무 큰데? 너무 큰데? 토할 것 같은데 어떡해? 이거 통째로 먹으라고?
쭈꾸미 보러 가자. 어, 쭈꾸미도 보고 우리 물고기도 보고 조개도 보자.
까까까대요.
아, 따까따까 개도 볼래?
네.
알겠어요.
까까까대요. 진짜 조금이 있어요.
쭈꾸미가 깜짝 놀랐어요?
네.
낚시 낚시.
나 진짜 여기 있어요. 아빠 잠깐만 다운.
아니야, 차 지금 멈춰 있어가지고 괜찮아. 우와, 꽃게 꽃게다. 꽃게 꽃게 어, 밑에.
이게 꼬들꼬들도 있어요.
오, <laughs> 어, 꽃게 꽃게.
꼬들꼬들.
어.
아빠 맞아봐.
나도 무서워. 가자 우리. 아빠가 나중에 잡아줄게. 가서 강호야. 예.
얘, 얘네들은 뭐야?
아이고, 미안. 강호 재밌어요?
아빠가 쭈꾸미 가지고는 조금 있어요.
똑바로 앉으세요.
그래요.
쭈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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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꾸미. 예. 잡아가지고 이렇게 가자. 자, 출발.
아,
<laughs>
강원도다요.
네, 정우 너 얼굴 나왔잖아. 아, 속 엄청 편안하겠다.
맛있어.
어구, 조심하자.
아이고 이뻐. 우와. 와. 비주얼 봐. 와.
외식 안 해도 집에서 이렇게 해 먹을 수 있다. 네. 너무 힘들 뿐.
아이고, 너무 힘들다.
나요. 엄마 꼬마가 재미고 있어요.
아까 갖다.
요.
아이고, 잘 먹네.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오빠 조금 이거 발라서 먹어.
음.
자기야, 그걸 먹을 때가 아니야, 지금.
뭐야 이거?
먹물.
버려야겠다 이거.
뭘 먹어? 넌 진짜 먹을 줄을 모르는구나.
이거 어떻게 먹어?
뭐, 어, 이게,
이거 보- 보여줘봐 이거.
엄마 뭐해요?
이게 밥이야. 이게 밥. 이게 맛있는 거.
아니 이건 어떻게 먹으라고? 이걸 또 보여줘. 어, 이건 맛있겠다.
이게, 이게 밥알이야. 이걸 먹어. 이걸 먹어봐. 달라. 완전 달라. 씹히는 게 달라.
너무 큰데? 너무 큰데? 토할 것 같은데 먹다가. 이거 통째로 먹으라고? 반만 잘라도 너무 크다.
그냥 먹어봐.
아, 너무 커, 너무 커. 이게 알이야?
밥알이야, 이게.
그러니까 쭈꾸미 알?
어, 이게 지금 먹을 수 있는 거야. 지금 이 제철에 막. 이게 이렇게 다 흐르지, 그러면.
음, 이렇게 많아.
그래. 요걸 먹어야 한다니까.
안 보이지?
뭔지 알겠지?
음, 뭐야?
이걸 먹어야 한다니까?
음,
그냥 뭐랑 다르지? 바다 들어가니까.
음. 밥 먹는 느낌인데?
그니까.
칼국수에는 열무가 아니라 배추김치가 어울리는데. 어서 배추김치를 내오너라!
배추김치?
어.
아, 조심해야 되는데.
더 쬐까만 거 많잖아, 이거.
음. 어, 이 아빠 너 곤욕이다, 진짜. 어, 너무 아파.